할렐루야. 손기철 장로와 함께하는 건강치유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는 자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찾아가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문제와 질병과 상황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성령에 사로잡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육신을 새롭게 함으로 그 말씀이 능력이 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적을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건강과 치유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일까요? 어떤 더러운 마귀도 영향력을 미칠 수 없는 곳이 어디일까요? 가장 온전하고 가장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곳이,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어디일까요? 그것은 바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이고 지존자의 은밀한 곳입니다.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보좌 앞이기도 하고, 그곳은 영의 세계이고 시공간을 초월한 세계이고 말씀의 세계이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지성소이고 하나님 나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곳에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은혜를 누리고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직 은혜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즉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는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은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노력이나 헌신이 아니라 오직 긍휼하심을 받고 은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값 보혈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피, 보혈로 말미암아 새 언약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 자녀가 되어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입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감정에 묶이지 마시고 깨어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은 당신의 마음일 뿐이지 새로운 피조물인 진정한 당신이 아닙니다. 은혜의 보좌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말 못합니다. 언제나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은혜의 보좌는 우리 심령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존재는 지금 이 시간 여기에서 은혜의 보좌 앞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받고 있으며 무한하신 능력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모든 불안도 두려움도 불신도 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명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존재가 더 이상 당신의 생각과 느낌에 지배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상황, 처지 어려울지라도 당신의 마음에 평강과 기쁨이 생긴다면 당신은 지금 지존자의 은밀한 곳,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당신의 생각과 감정대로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지 마시고 오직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십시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당신은 지금 전능자의 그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당신을 덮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어떠한 더럽고 악한 것도, 어떠한 더러운 질병도 당신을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는 늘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했지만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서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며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을 때가 바로 전능자의 그늘, 지존자의 은밀한 곳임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는 곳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덮개로 나를 보호하는 곳이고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과 거룩함이 있는 곳임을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현실과 상황이 어렵다 할지라도 언제나 내 마음이 그 현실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늘 깨달아 그곳에 머무르는 내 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질병이 있으신 분 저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와 손을 마주치시고 또는 여러분의 환부에 손을 대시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다 이루신 그 하나님의 약속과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함께 기도합니다. 어느 곳에 어떤 상황에서 기도하든지 무소부지하신 성령님 각 사람에게 찾아가 주셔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로잡아 주시고 뱃속 깊숙한 곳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 말씀하셨사오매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더 강력하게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환부를 만져주시고 주의 피로 덮어주셔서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약함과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친히 담당하셨다 말씀하셨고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에 질병으로 고통받는 모든 주의 자녀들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기도 가운데에 그들이 전능자의 그늘 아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안구건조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게 될지어다. 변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장의 모든 기능들 정상적으로 돌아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변비 사라졌음을 선포하노라. 왼쪽 팔에 인대가 늘어나신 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테니스앨보 깨끗게 될지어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감기, 독감과 같이 바이러스성 전염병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감기나 독감이나 바이러스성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 있으시면 손을 마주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감기로 고통받는 자, 독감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자, 바이러스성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자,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이 시간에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 거하게 하옵시고 호흡할 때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임하여 주옵소서. 뱃속 깊숙한 곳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지어다. 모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세포 조직 기관마다 치유의 빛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육신을 주님께서 온전하게 통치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온 모든 질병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멸될지어다. 감기, 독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한 급성 호흡기 질환들, 바이러스성 전염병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멸될지어다. 입, 코, 목, 폐 모든 기능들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신체 모든 기관들의 면역 체계들 정상적으로 돌아갈지어다. 이 시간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호흡기, 입, 코, 목, 폐의 모든 점막들 주님 이 시간에 지켜 보호하여 주옵시고 그곳에 들어온 모든 바이러스들 사멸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두통들 떠나갔음을 선포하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콧물, 기침, 재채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목의 부음과 인후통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라질지어다. 발열, 두통 떠나갈지어다. 근육통, 몸살 사라질지어다. 치유의 빛으로 임하여 주셔서 모든 바이러스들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세포들이 새롭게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몸살 감기로 인한 모든 부작용들, 중이염, 폐렴, 축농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라질지어다. 불안과 두려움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라질지어다. 감기, 몸살, 바이러스성 전염병들 사라졌음을 선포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게 되었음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모든 체계들, 자율신경계, 내분비계, 면역체계들 온전케 되었음을 선포하노라. 내분비계, 자율신경계, 면역체계, 혈관계, 호흡기계 온전케 되었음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이 시간에 치유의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바이러스들 사멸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두통이 사라지고 기침, 발열들 사라지고 목부음이 사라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게 되었음을 선포하노라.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